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갈리파입니다. 어, 잠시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어, 붐버스타 할 거예요. 여러분 붐버스타를 음, 하다 보니까 재밌어서 저 중, 중독이 됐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붐버스타를 계속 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근데 아직은 어, 저렙이에요. 저렙. 고렙도 아니고. 자, 근데 왠지 게임이 재밌어요. 그래서 하고는 있는데, 음, 잠시만요. 일단 저는 그냥 간단하게 그냥 던전에서 이 필드에서 이렇게 이 던전 일반 던전에서 놀거든요. 음, 일반 던전에서 노는데 그래도 많이 이제 붐버스타를 어떻게 하는 건지 많이 알게 됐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강화도 했어요, 여러분. 강화도 했는데 어, 강화 자체가 이제 좀, 음, 근데 이, 이, 그, 이 부분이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자, 보세요, 여러분. 펑, 어? 어, 버텼네. 음. <laughs> 자, 일단, 어, 바이바이입니다. 자, 바이바이 시켰고요. 경험치를 마, 많이 주진 않지만 그래도 금방 끝나니까 해보는 거예요. 금방 끝나요. 근데 이건 금방 안 끝나더라고요. 아직은 초보 랩이라.
아직은 저 초보 렙이에요. 얼마 안 돼요, 레벨. 자, 일단 올리고. 헐. 아, 붐버스타도 강화를 좀 시키기는 했어요. 근데 강화시키고 이제 그 뭐지? 그 소환펫인가요? 그것도 한번 해보고 그랬는데 필살기 쓸게요, 여러분. 받아라.
좋은 출발이야.
아, 이 날개는 그 뭐야, 편의점에서 도시락 먹으니까 그 뭐 쿠폰 번호가 있더라고요. 도시락 그 부분에 그거 보고 딱 적으니까 날개 공짜로 주던데요, 그냥. 자, 좀 어려운 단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좀 저한테는 아직은 어렵더라고요. 이게 보스인데 좀 어렵더라고요, 저는. 근데 이것도 우연히 깬 거예요. 그냥 다행스럽게. 다행스럽게 깼는데 여러분, 이게 좀 힘들더라고. 아, 듀랑고 할 거예요. 듀랑고. 야, 야, 야생의 뭐 체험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공룡, 공룡들이 나오나 봐요. 그래서 그 게임 자체가 재밌, 재밌는, 재밌어 보이는데요. 근데 듀랑고 재밌어요. 근데 여러분, 듀랑고 재밌을 것 같아요. 아직 안 해보긴 했는데.
많이 아플 거야.
헐, 굿. <laughs> 음, 좀 아파요. 근데 그죠? 데미지가 아파요. 데미지가. 아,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맞추실까? 아무리 그래도. <laughs> 음, 자, 이제 필살기는 조금 이따 쓰겠습니다. 아이고, 아파라. 어, 좀 이따 쓰는 필살기가 <laughs> 좋네요. 어떻게 되다 보니까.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근데? 재미, 재밌지 않나요? 근데 보스라서 힘들어요. 이게. 근데 보스라서, 보스 자체가 힘들어서 그렇지. 그때는 이제 그, 이거를 단계를 깼었는데, 좀 어렵, 어렵더라고요. 좀 너무 어렵게 깨기는 했는데, 음, 어떻게 이렇게 딱 맞출까. 참. 아이고. 아, 일로 들어가려고요. 아유, 떨어지겠네. 어, 안 떨어졌네.
헐, 떨어뜨리려고 그랬는데. <laughs> 이런 이런. 음, 자, 떨어뜨릴게요. 될래나? 펑. 잘가 삶.
근데 그 저기 그 사모님이
아유, 이 조커가 제일 무서워요, 근데.
섭정된 거 있거든요.
뭐하노, 조커야. 왜 걸로 올라가노? 아, 이런.
그거 조금 끊어졌나 뭐
이 조커.
보고
아, 이런.
네, 그거를 저기 천만 원짜리 그거 그거 하나만 그 하나만 줬거든요.
이쯤인 것 같은데. 어. 안 돼, 이 조커야.
이분절기 전세권 설정한다고요? 예,
아, 잘못 왔다.
예,
<laughs> 잘못 왔어요. 아이,
예. 그러니까 그거 예, 그 풀리는 것만 저기 잘 봐주세요. 그 아주 애들이 그 부모하고 아주 친절하게 친절하더라고요.
휴.
예, 예.
일단 좀 뒤쪽으로 대피를. <laughs>
그럼 나중에 금지법을 이야기 해볼게요. 예. 아, 그, 그, 그래요? 근데 우리, 우리 전에 해온 거는 다
우와,
저기, 그, 지금, 이면이죠? 지금 저기, 알았어요.
너무 잘 쏴. 근데 포를 뭐 선물 바구니 너무 잘 쏴요. 미사일 같이. 아, 진짜.
예, 예.
몰라. 조준하고 해볼게요 그냥. 아, 잠깐만 잠깐. 아이, 다 칠은 않네. 아,
예, 예, 알았어요.
아, 졌네.
예, 예, 예. 나는 저기 필요해갖고요.
아, 근데 생각보다 힘들어요 이게. 두, 두 명을 잡는다는 게 힘들어. 근데 생각보다. 그리고 조준을 잘 맞춰서, 아, 이게 너무.
아, 떨어뜨려 볼게요. 안 떨어지네. 아, 안 돼. 이게 깨기가 힘들어요, 사실. 아, 이걸, 음, 어디 갔노? 어디로 간 거야? <laughs> 어디, 아니, 뭐야. 어디로 날라갔다가 왔네. 아이고, 이런. 또 끝나, 끝날 것 같아요. 또, 아, 이런. 다른 단계요? 다른 단계, 얼음 여왕은 깨지. 이 얼, 얼음, 눈의 여왕인가 얼음 여왕 같이 생긴. 자, 해볼게요. 근데 이건 깨요. 홈런. <laughs> 이, 이거, 이거 못 깨면 머리 삭발. 삭발할게요. 삭발. 이거 못 깨면. <laughs> 자, 이제 필, 필살기만 쓰면은, 음, 아, 아, 바람, 바람 때문에. 진짜 이, 이러다 지는 거 아닌가? <laughs> 헐, 그죠? 이러다 질 것 같아. 느낌이. 아, 일로 옮겨야 되겠다. 일로 옮기면 필살기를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서요. 잘해요, 상대방도. 자, 폭탄 날릴게요, 여러분. 안 돼, 떨어졌다. 또 이길 것 같은데요. 마지막을 재밌게 마무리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아깝다. 아, 바람 때문에. 아, 이겼죠, 여러분? <laughs> Good! 강화요? 강화를 다 했는데, 근데, 음, 붐버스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도 처음인지라 게임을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사실. 아, 산타 모자가 현재 게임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음, 이 게임은 보이시죠? 캐릭터가 참, 음, <laughs> 저는 그냥 간단하게 좀 이렇게 그 이미지를 이렇게 꾸며 봤는데, 이것도 한마디로 거의 뭐, 이, 이게 뭐죠? 이게 이름이? 어, 이름을 모르겠는데, 아무튼, 아무튼 이걸로 펫을, 어, 보시면은 펫을, 잠깐만요. 이걸로 펫을 그 오픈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음, 어, 어디 보자. 어, 어, 아, 펫소환이다, 진짜. 펫소환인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좋은 게 뭐가 나오나? 자, 라쿤. 오, 얘는 뭐지?
자, 일단 열 개, 또 열 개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너구리. 오, 오. 아, 또 얘 나왔네. 음, 이번엔 마지막 열 개 소환입니다. 오, 뭘까? 오, 체력 드래곤인데요? 어? 어, 이번엔 블루, 블루아이죠? 블루아이. 오. 자, 여기까지 오픈을 하겠습니다. 으아, 다 썼네요. 또 모아야죠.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어, 붐버스타를 이제 그 조금 했어요. 재밌어서 좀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laughs> 어, 또 할게요, 여러분들. 붐버스타 또 그 또 이제 해서 유튜브에 업로드 할 테니까 어, 꾸준한 시청 부탁드리고, 터닝 메카드 고는요, 그 이제 언제 해야 되냐 모르겠네요. 아무튼 어, 그 시간이 되면은 또 터닝 메카드 고도 하겠습니다, 여러분. 음, 제가 요, 요새 좀 일이 없다가 또 일이 많아져 가지고요. 제가 좀 바빠져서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터닝 메카드 고를 봐주시니까 저도 열심히 더 방, 방송에 전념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갈리파입니다. 구독 좀 해주시고요. 어, 그 이제 듀랑고 할 때는 여러분 그, 그 정말 그 스케일 있게 게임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모바일이라도 어, 스케일 있는 있게 준비를 해서 확실히 여러분들 앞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